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박령우 선수와 올리베이라 선수의 이에스엘 오픈컵 이백이십칠 주차 팔 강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올리베이라 선수의 진영입니다. 일단 올리베이라 선수와 박령우 선수, 현재 첫 번째 세트는 저희가 다른 경기 중계하다가 지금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스코어만 알고 있지 경기 결과, 내용 뭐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알려져 있진 않아요. 결과만 일 대 영으로 일단 박령우 선수가 앞서고 있다. 그 정도고 경기 양상은 아직 전체적으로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사신더블 준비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어, 전에도 계속 언급을 드렸다시피 일단 이 올리베이라 선수가 정말 잘하는 플레이가 이 군수공장 트리플 운영을 정말 잘하거든요. 일단 오늘도 군수공장 트리플 플레이를 선보이면서 어, 현재 스코어에서는 밀리고 있지만 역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이 올리베이라 선수의 특성이 딱 현 메타와 잘 맞아 떨어져요. 계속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주도권을 쥐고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계속 몰아치는 류의 플레이를 펼치게 되면 결국에는 무너지는 경우들을 꽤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자, 육저글링을 한번 돌려봤지만 뭐 이렇다 할 피해를 주진 못했습니다. 박령우 선수. 오히려 이 정도 되면 뭐 물론 박령우 선수가 지금 노가스 체제에서 미네랄만 채취하고 트리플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육저글링이 사실 그렇게 큰 피해를 주지 못했거든요. 시간을 벌어주거나 이런 플레이를 해준 것도 아니었고, 일단은 올리베이라 선수는 군수공장 완성 직후 사이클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사이클론 준비하다가 취소했어요. 그러니까 육저글링 이후에 바퀴속을 준비해가지고 바퀴가 내려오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좀 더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올리베이라 선수가 사이클론을 찍었던 것 같은데, 사신 서치를 가보니까 바퀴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일벌레를 찍는 거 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운영을 준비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니까 준비하던 사이클론이 취소하고 우주공항을 올렸습니다. 일벌레는 계속 추가되고 있고 바퀴속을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사령부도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준비를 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선수이기 때문에 뭐 저그의 트리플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화염차 두기 그리고 밴시. 어, 화염차 두기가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일단 일꾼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 아, 여기가 지금 상처가 좀 있는 일벌레들이 많거든요. 어, 근데 일벌레 네 기 잡을 동안 화염차 네 기 던진 거면 이거는 올리베이라 선수도 좋을 건 아닙니다. 뭐 막 여덟 기 이상 잡아내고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후에 박령우 선수는 바퀴. 근데 밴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바퀴 공격은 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밴시의 존재를 보자마자 박령우 선수도 자, 바퀴를 약간 뒤쪽으로 빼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있는 바퀴는 사실 밴시가 좀 방심하길 바래서 그냥 올라오길 바라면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밴시가 떠나지 않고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는 상황이라 박령우 선수도 무리해서 들어가고 있진 않습니다. 뒤쪽에서 계속 대기하고 일벌레 추가하면서 무난한 운영으로 넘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후에는 병영이 계속 늘어납니다. 네 번째 사령부도 준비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이번 주에 스타즈 십일 대회가 또 있기 때문에 중국 현지에서 펼쳐지는 오프라인 무대 경기가 이번 주 또 일정들이 다 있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날. 그래서 굉장히 또 기대하시는 스타투 팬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번 대회에는 저그가 팔 강 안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테란과 저그, 어, 프로토스의 전쟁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오, 올리베이라 투밴시로 부화장을 취소시켰습니다. 이러면서 본인은 네 번째 사령부를 완성시켰기 때문에 저그보다 어찌 보면 더 많은 자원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됐어요. 진화장, 거기에 히드라리스크 굴. 은근히 은폐 밴시를 통해서 피해를 계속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오병영, 군수공장, 우주공항. 거기에 다수의 바퀴들이 현재로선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뒤쪽으로 해병만 뭐 이렇게 견제를 가는 거는 박령우 선수가 웬만하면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에 박령우 선수도 공격을 계획하기보다는 계속 그냥 조합, 업그레이드, 그리고 테크, 상대방의 공격을 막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지 공격 계획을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올리베이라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준비하고 있는 건 탱크 모아가면서 이 업그레이드 완료된 타이밍에 한번 진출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전까지는 소수의 의료선을 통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해주고 부화장 완성시키지 못하게 뭐 어그로성 플레이를 꾸준히 이어가는 것 뿐이거든요. 자, 탱크는 계속 생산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리베이라 선수가 그냥 한 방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탱크 화력을 이용해서, 그리고 해병과 의료선, 탱크 조합으로 한번 딱 자리 잡고 상대방의 병력들을 먹게 되면 그냥 랠리 찍고 계속 달렸을 때 저그가 감당하기가 힘든 게 딱 이 업그레이드 타이밍이거든요. 물론 지금 뭐 박령우 선수도 진화장 두 개에서 업그레이드 불이 나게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탱크의 화력이 어느 정도 정타로 꽂히면서 이 바퀴 병력들을 순식간에 정리해버리고 뭐 적의 멀티마저 휘어잡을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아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말씀드린 대로 일단 탱크는 쉬지 않고 계속 찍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구 탱크예요.
그러니까 어중간하게 병력들 들이붓다가 박령우 선수도 이거 순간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모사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후크룸이나 납치를 통해서 탱크 라인을 걷어내고 나머지 병력들 또한 그러니까 바그, 바드라로 밀어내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어, 납치, 자, 탱크 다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자, 순식간에 탱크는 끌어당겼고 올리베이라 선수의 병력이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 와, 자, 싸움의 위치. 아, 히드라리스크가 그리고 바퀴가 이 탱크 라인을 무시한 상태로 계속 계속 공격을 퍼부고 있습니다. 납치를 통해서 일단 병력들을 줄여준 것도 중요하고, 자, 유령. 아, 그리고 앞마당 쪽에 데미지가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적의 인구수 이백이 줄어들질 않고 있습니다. 오, 자, 사령부 날았고, 자, 나머지 병력들 또한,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박령우. 아, 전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애초에 자, 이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것도 양 선수 거의 비슷하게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앞섰을 때나 이 바퀴 병력들을 해불이나 그냥 해병으로도 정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뭐 다른 저글링과 맹독충 이런 거 섞지도 않고 단순 바퀴와 히드라리스크만 찍어가지고 멀티나 뭐 병력들 다 정리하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박령우 그냥 무섭게 플레이합니다. 그냥 무리하게 저글링과 맹독충 준비해가지고 기회 주는 것보다 나는 나 또한 병력들 위주로 병력 많이 생산하면 조합된 병력으로 충분히 밀어낼 수 있다. 그게 지금 정확하게 잘 들이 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바퀴와 히드라리스크는 여전히 계속 생산되고 있고, 자, 중간에 한번 펌핑 돌리려고 일벌레 생산하는데 여기에서 일벌레 찍어버리면 일벌레 구십구 개에서 백 개까지 찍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박령우 선수도 일벌레를 너무 많이 찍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상대방의 멀티가 여섯 시 쪽에도 배치되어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거 일벌레 늘려가지고 나중에 인구수가 부족해서 밀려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지속적으로 압박을 통해서 그냥 게임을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거든요. 근데 박령우 선수가 생각하기에도 현재의 상황이 내가 병력을 뒤쪽으로 빼고 운영으로 넘어가도 어차피 운영에서 내가 뒤지는 선수가 아니니까. 그리고 웬만한 지금 테크 건물 다 올라갔고 멀티도 요 정도면 거의 뭐 육 베이스라면 너무 안정적으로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나는 육 베이스, 너는 사 베이스. 그리고 사 베이스도 지금 멀티의 피해가 상당히 컸기 때문에 경기 자체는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올리베이라 선수 인구수 이백을 채우고 싶어도 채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그나마 좀 믿어볼 만한 건 본진과 앞마당 쪽의 자원이 조금은 남아있는 상황이고 삼 삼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시점, 자, 그리고 유령이 조금씩 쌓이고 있는 것, 우주방어 테란이 확실하게 가능하다면 뭐 일발 역전, 뭐 계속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마지막 한 방을 노려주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할 텐데, 어, 자, 진균, 어, 일단은 계속 계속 자, 저격 부동조준 활용해서 병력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싸움 자체는 올리베이라 진짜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 스캔이 없어요. 스캔이 없어요. 아, 이거 스캔이 좀 늦었습니다. 이거 스캔 안 늦었으면 가시지옥 그래도 더 잡아낼 수 있었거든요. 아, 이 가시지옥 때문에 멀티에 데미지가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야, 와, 그래도, 그래도 올리베이라 막기는 막았어요. 자, 이어지는 후속타까지 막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긴 합니다만, 자, 올리베이라 첫타 공격은 막아냈습니다. 자, 다만 이어지는 히드라리스크의 향연 뒤쪽에서 계속 랠리 찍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전율에서 감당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 감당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죠. 어, 곳곳에서의 난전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는 여섯 시 쪽으로 멀티 날리러 가고 있죠. 자, 원탱크가 배치가 되어 있긴 하지만 지금 어차피 병력의 양 차이, 부대 보급이 거의 한 삼, 사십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라 이게 막아도 사실 막은 게 아니거든요, 아까부터. 어, 자, 여섯 시 멀티까지 날려버렸습니다. 와, 정신없이 치고 들어가고 있는 박령우. 그냥 퍼붓고 있는데요. 누적 자원이 많은 건 아니라서 뭐 박령우 선수 싸움 좀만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왜냐면 일벌레는 거의 뭐 한 백 기 가까이 찍었기 때문에, 구십삼 기이기 때문에 테란의 병력이 물론 불가능하겠습니다만 거의 뭐 멀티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저그의 인구수와 비등한 상황이 만들어지기만 해도 괜찮은데 현실적으로 멀티가 다 날아갔기 때문에 그렇게 불가능해요. 지지! 탈론다크 박령우 선수가 올리베이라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에스엘 오픈컵 이백이십칠 주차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